안녕하십니까. 고운미소치과의 서정일 원장입니다. 오늘은 턱관절 질환을 유발시키지 않고 혹은 턱관절 질환이 있으신 분에 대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입을 너무 크게 벌리지 않는 겁니다. 노래를 너무 크게 불러보거나 아니면 입을 너무 크게 벌려서 음식을 먹거나 하품을 너무 크게 하는 등 입을 상대적으로 너무 크게 벌리지 않는 것이 턱관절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면 껌을 오래 씹거나 혹은 오독뼈나 마른 오징어 등 혹은 육회 같은 거를 질기게 오랫동안 씹는 것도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. 세 번째는 턱에 기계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. 예를 들면 공부를 하면서 턱을 개고한다든가 아니면 엎드려 잔다든가 아니면 턱을 계속 눌릴 수 있는 행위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요즘에 수험생들이나 직장인들이 핸드폰을 많이 보는데요. 핸드폰 볼 때 고개를 너무 숙이게 보게 된다면 턱이 자연스럽게 긴장 상태가 돼서 오히려 턱 관절을 유발시키게 됩니다. 내가 만약에 턱 관절이 있거나 아니면 턱 관절이 좀 뻐근하다라는 느낌 드신다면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2번 정도씩 습열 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따뜻한 물수건을 양쪽 뺨에다 대고 찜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